헝그리앱 티비.
넷마블 게임즈는 올 하반기 출시 예정인 모바일 대작 알피지 이데아의 프리미엄 사전 테스트를 시월 팔일부터 십일일까지 사 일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정식 출시 전 최종 점검을 위한 이번 테스트는 사전 예약에 참여한 안드로이드 기기 이용자 중 십만 명을 선발해 진행하며 당첨 여부 및 게임 설치 방법은 개별 통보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테스트에는 세계관을 연결해주는 일곱 개의 스토리 모드와 최강 길드에 도전하는 최대 이십일 대 이십일의 실시간 대규모 길드전, 그리고 이용자 간 협동을 통해 생동감 넘치는 보스전을 즐길 수 있는 실시간 파티 플레이 등 이데아만의 풍부한 컨텐츠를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프리미엄 사전 테스트 때 사용한 닉네임을 정식 출시 후에도 선점할 수 있는 특별 혜택을 누릴 수 있다고 하네요. 특히 지아이조 시리즈와 레드투, 터미네이터 제니시스 등을 통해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를 선보이며 월드스타로 자리매김한 이병헌을 홍보 모델로 선정해 이데아의 대중적인 인지도 확산은 물론 게임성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게임과 관련된 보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 및 공식 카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헝그리앱 티비.